좀 평화가 쓴다. 역시 전형적인 힙한 감성의 거시기.
<laughs> 힙한 감성의 거시기?
어.
<laughs> 좋은 편지를 돕는 건실한 단어들?
근데 막 수영 모자도 있다. <laughs> 카페들 이런 철문들도 있다.
맞아.
철문이 있어. 갑시다. 사람 엄청 많아.
헉, 뭐야? 귀엽다. 어, 12월도 있다. 6월도 있고.
마침표 대신 좋다를 써보자. 어렵다, 좋다, 밉다, 좋다, 힘들다, 좋다, 좋다가 등장할 수 있는 좋은 재료들이 차고 넘친다. 좋다.
좋다, 좋다. 응. 강아지 같은 고양이, 고양이 같은 강아지.
골라보라 이거 아니야?
아,
Homebody 또는 워킹.
응.
갈 것 같아. 오, 굉장히 쫀득한 그 무슨 그 뭐지? 크런키한 과자 있잖아.
음,
길다란 거. 뭔지 알아?
아, 아.
봉지에 든 거 있잖아.
나 그거 소풍 갈 때 엄청 맨날 맨날 샀던 거.
나도 지금도 뭐 맛있을 것 같은데.
지금도 있어?
있을걸? 그거 뭔지 알지?
못 봤는데, 요즘에.
뭔진 알지?
응, 응.
뭐 약간 개밥같이 생긴 게 있는데.
아, 맛있다.
맛있지?
이거도 되게 되게 맛있다. 향이. 향 좋다. 한번 읽어봐. <laughs> 한번.
너무 어려운.
지. 가운데 지.
뭔지야?
갈지.
갈지?
응.
어딜 가?
응?
모르겠다. 근데 꽤 넓은 곳인가 봐.
들어가서
백사길. 백.
타로랑 사주지 많이 본다 여기서.
<laughs> 어때요? 전주.
전주 뭐 좋아요. 아직 뭐 시내에 온 것 같아요 지금.
근데 옛날 시내.
시내 폴더도 있어 폴더.
좀 사람 많이 없는 충장로.
어. 근데 목포도 한 요 정도 하지 않아? 목포보단 좀 더 밝은 느낌이긴 하다.
목포는 이렇게 사람 많이 없어.
맞아. 확실히 맹구다.
어, 맹구 귀엽다.
맹구 웃었지? 그래서 가망이 있으면 하고 안 없으면 안 해.
근데 머리가 무거운데? 될까?
조이스틱이 좀 잘 안 되는데? 아, 힘이.
힘이 없네.
애들 돈 빨아먹는 기계지, 이게.
에이, 안 되려나?
되지. 진짜 힘이 너무 없다. 광주보다 더 나을지도.
얘도 너무 작아. 우와.
봤다 봤다.
아.
애들 저렇게 물 먹으면 아니 애들은 괜찮.
헉, 뭘 보는데? 아, 너무 귀여워. 어, 165번! 어! 아! 어, 숨어버렸어.
응, 진짜.
<laughs>
응, 진짜.
애가 숨었어. <laughs> 귀여워. 와, 귀여워. 와, 귀여워. <laughs>
다음은 전주시 보건소입니다.
엉망진창이네.
This stop is Kumnong Gate.
엉망진창이에요.
버스가 완전히 멈추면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거다. 아, 막걸리 한 주제 3병이네.
세 명이 난다고? 어떻게?
<laughs> 유정이가 한 반 병 정도 먹고
세 병을 따르셨다고?
계란 후라이가 안 나오네.
<laughs> 계란 후라이가 나왔으면 좋겠다. 자신까지 있어야 돼?
와, 자신 있나? 어, 무거워. 3병 후라이 먹고.
짠! 우.
아, 청량이 안 될 수도 있잖아.
맛있어?
와,
많이 섞었어?
맛있겠다.
아, 무슨 알이구나.
아니네.
마늘같이 생겼는데.
<laughs> 너무 많지, 저거는.
그러니까 무슨 다진 마늘 이렇게 줬을까 했는데.
야,
나?
남친제.
어, 아.
바다의 우유.
날씨는 진짜 좋다, 오늘도.
해서 컸어요. <laughs> 우리 마늘 잘 봐. 야채 많이 먹어.
초고추장도 있다.
네, 초고추장. 참기름.
참기름 넣어야지.
초록색 하나 들어가야 되지. 그치?
쌈무 좀 넣어야 되나? 괜찮아?
알리네. 저거.
이건 육전. 밥은 퍼와야 되고, 이제 먹으면 된다.
갈비가 좀 많이 있구나. 어. 사진가 있는데?
시장. 어? 가볼까요? 오.
백사진으로 찍고 싶어? 찍을까?
응?
인도 양반. <clears throat> 얘 때문에 볼살을 좀 가려줄 수 있네.
진짜 귀엽다.
<laughs>
맞죠?
예.
네.
빨간색으로 해야 돼?
아니, 색깔은 너가 골라.
올해 건강하시고 새해 건강하시고.
아이고 힘들어 여건디.
색깔은 너가 골라.
또 많이 재밌겠다. 둘이 사진 찍고.
응.
맞네. 잘 맞아.
집에서 있는데.
아니 그리고 컴퓨터 같은 거 할 때
가만 입은 게 예뻐.
네.
응.
등 저기 하니까 위에 걸치고 있으면
아.
어디간 따서.
아주 좋아.
사무실에서 입어야 되나? <laughs> 이거 봐.
<laughs> 무슨 색으로 해야 할까? 이게 뒤에 거 할까?
좀 무난한 색으로 해봐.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너무,
보라색보다.
커피 한 잔 드려? 커피 다.
어?
됐다.
눕고 전고 간데 다 입어 이걸.
응.
그러면은 이걸로 해.
따순 게.
좀 따뜻하게 하겠다 진짜.
<laughs> 그니까.
엄청 따서.
근데
응.
아, 네, 털 달려가지고.
원래 그게 8,000원에서 10,000원을 받아야 되는데 저
네, 그러니까
오.
앞에 BYC 그쪽에서 막 서로 경쟁해갖고 5,000원을 써붙여버렸어.
싸게.
아.
아,
그래가지고 돈이 안 남아.
그 5천 원 받아갖고 무엇이
아.
근데
남아?
근데 안
다이소도
여기 영광.
영광 패션.
<laughs>
전주에 있는 영광 패션.
이모님의 <laughs> 유행이라는 말을.
어, 그러니까.
저기도 많다.
근데 유행이긴 한가 봐.
10,000원이라서 봉다리에. <laughs> 쇼핑백 아니고 봉다리.
<laughs> 남는 게 없어서.
<laughs> 어.
남는 게 없으니까 괜찮아.
여기도 있다.
그래, 거기는 잘, 저 이모님이 장사를 잘하시네.
맞아. 전주 기프트 세트래. <laughs>
적당히 벌고 아주 잘 살자.
나무상회가 어딘가 했는데 여기였어.
아, 그래.
<laughs> 직접 만드셨나봐.
아하. 그런가 보네. 귀엽다.
귀엽다. 오호.
어, 번 하러 가자.
복권 판매점이다. 꽝.
이거 딱 팔죠?
헉, 계좌이체가 돼?
<laughs> 현금이니까.
아, 저기 다 똑같구나.
감사합니다. 또 자동 5,000원 하나만 주세요. 예. 전설의 또 로또죠.
1월 1일 첫 로또. 오호. 우와, 완전 옛날 거다.
그러니까.
옛날엔 이런 거였는데, 우리 집은.
맞아. 우리 집도 저런 이름이네.
<laughs>
날이 좋네요. 조심해, 앞에.
직접 뜬 거 같은데?
어, 직접 떴겠지?
와.
그래서 이어준 거겠지, 그지?
그러니까. 귀엽다.
학교가. 어, 학교가 한국말 하루.
와, 근데 여기 한옥 같은 데 사나? 궁금하다. 귀여워. 너무 귀여워.
<laughs> 얹었어. 예, 손길을 즐기는구나. 귀가 너무 귀엽다.
<laughs> 아, 귀엽다, 이거. 한옥 내 거. 카피바라도 들어온다.
우리 바로
이거 맞아? 내가 머리 묶어서 그런가 보다. <laughs> 오빠가 해라.
이거 잘 나왔는데?
잘 나왔는데? 잘 나왔는데? 아직 잘 안 함?
안 할 수도 있고 할 수도 있고. 다시 찍을 사진 선택하래.
아니, 아니야. 이거.
아니, 다시 찍을 거 이거 다시 찍고 싶어? 아, 얘를 또.
다 잘 나왔어.
그래? 이것만? 가자.
아니, 파? 고구마? 흑임자는 별로 안 끌리네.
귀엽다.
큐브다, 큐브.
응. 얼마지?
2,500원.
어, 그래도 많이 먹을 수 있겠다.
괜찮지?
이야, 잘 잘랐다.
다시. <laughs>
어때?
맛있어. 마트에서 파는 영양갱 그 맛이.
음. 근데 팥맛이 좀 더 난다. 좀 덜 달고.
덜 달아.
음.
이게 한국의 맛이다.
그러니까. 멋있긴 하다. 나 전주 사람
자만동이었대.
아니.
이목대는 태조
오!
건물.
왕이다. 왕이다, 왕.
네.
근데 이 나무에 풀이 있었다면 더 안 보였을 것 같아.
더 안 보이겠다. 거기서 보는 거지?
너무 귀엽다. 우와, 영상이 더 잘 보인다.
형.
예.
아,
예쁘다.
오호. 뭐 하신게? 용비빔 팝니다.
어때?
맛있다.
맛있어? <laughs> 어때? 이게 1등 할 정도야?
제가 <laughs> 몰라요.
소신발언. <laughs> 아직도 있어?
뭐하냐? <laughs> 뭐 꼈어?
<gasps> <laughs> 빠져나올 생각을 안 하네.
못 나오는 거야? 많이 쳐다보네.
<laughs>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됐다, 이제? 잘 나온다, 오빠야.
오늘 좀 받는 날인가 봐. 잘 나오네.
여행 가면 좀 봤나 봐요. 대구에서도 잘 나왔다며.